클라우드 이용 시 내정보 지키는 핵심 인터넷 사이버 보안 수칙.
오늘 과제한 거 클라우드로 공유할게. 유알엘 공유했으니까 한번 확인해봐. 어, 뭐야? <laughs> 나의 과거사가 들통나다니.
잠깐! 개인정보나 사생활 정보 등이 공유되지 않도록 주의해야지. 클라우드에 있는 자료 공유 시 공유 범위를 꼭 확인하세요.
우리 동아리 신입생 명단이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동아리 사람들한테 클라우드로 공유해야지. 잠깐! 개인정보가 있는 문서는 클라우드에 함부로 올리면 안 돼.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를 클라우드에 올릴 때 암호화 기능을 사용하세요.
야, 최신 스마트폰! 이런 얼리 어답터 같으니. 연락처랑 사진은 다 옮겼으니까 기존에 사용했던 클라우드 서비스는 탈퇴해야지. 잠깐! 클라우드 탈퇴 시 데이터를 삭제하지 않으면 내 정보가 어떻게 사용될지 장담할 수 없다고. 클라우드 서비스 탈퇴 시 데이터는 완전히 삭제하세요. 이 캠페인은 방송통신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함께합니다.